조이그라이슨 언박싱 영상입니다. 네, 유럽 여행을 갈 때 크로스백이 필요할 것 같아서 찾아보다가 이게 적당한 것 같아서 이걸로 정하게 됐고요. 이렇게 플랩 형식으로 있고 구멍이 작아서 소매치기도 안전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걸로 구매하게 됐습니다. 사은품으로 주신 핸드크림인데 저는 핸드크림을 쓰지 않아요. <laughs> 박스로는 안 주셨고 이렇게 주셨는데 저는 화이트 색깔 샀고요. 일단 이거를 이렇게 돼 있고 <clears throat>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뿅 나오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안에 수납할 수 있는 카드 지갑 넣고 이 미디움 사이즈거든요. 그래서 스몰은 한 손바닥만 하고 미디움 사이즈는 조금 더 수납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. 미니도 너무 귀엽긴 했는데 여행 다닐 때 조금 너무 작을 것 같아서 미디움으로 했고요. 이 안에는 조이 그라이슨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이쪽 손을 넣어서 뭐 가져가기는 힘들겠죠? 네. 고맙습니다. 안녕!